안녕하세요, 깨재입니다. 오늘은 시나리오 시작을 따로 이렇게 아직 안 했더니 이게 에피소드 4 할 차례죠? 이거를 시작을 하고 껐으면은 시나리오 줄거리가 나왔을 텐데 오늘은 안 나오네요. 처음으로 예외적으로 아직 시작을 안 해서인가 봐요. 우선 시나리오 시작하기 전에 내 방에 와서도 어김없이 코인을 찾아보겠습니다. 내 방엔 코인이 없네요. 시나리오 시작해야 되겠네요. 이걸 메뉴를 한번 보고. 아, 가구도 바꿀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개취가 상당히 다들 다르니까 이건 나중에 제가 혼자서 하겠습니다. 따로 시간을 뺏기는 것 같아서. 그리고 메뉴 보면은 많아요. 일간 수수께끼 통신도 수수께끼가 많아요. 이렇게 많은데 제가 여기까진 깼거든요. 이제 그 녹화를 안 할 때에 여유롭게 깼는데 혹시나 안 풀리는 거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 일간 수수께끼도 풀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근데 너무 쉬워서 그런 게 없을 거예요. 왜냐면 다 공략집 없이도 다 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에피소드 시작하기. 아, 그 부인이 리더래요. 그 뚱뚱한 부인 아니에요? 걸프랬죠? 아닌가? 이름을 잘 못 외워가지고. 아무튼 일곱 부호 중에 한 명. 아까 시나리오 시작하기 그 버튼에 있던 그 여자분인가 보다.
앞으로는 시나리오 시작하고 꺼야겠어요. 뭔가 맨 처음에 지난 이야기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너무 멋지잖아요? 자, 우선 어김없이 코인을 찾고 빨간 구슬 장식이 달린 크리스마스 트리를 조립하자. A를 누른 상태로 움직여서 딱 맞게 끼워서 완성하자. 아, 이건 되게 파츠가 서로 겹치면 안 된다. 쉬울 것 같은데요? 우선 여기 이 빨간 구슬이 있는 거를 좀 위주로 먼저 하면은 아니죠? 여기 아니면 이 옆이죠. 아무데나 놓고 한 칸짜리 세모는 없으니까 여기, 여기. 그 다음엔 뭐 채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필수는 저것들인 것 같고, 여기 작은 거 똑같은 거 두 개.
결론은 말이죠. 해결해서 다행입니다.
정말 쉬운 거는 정말 이게 번호가 올라가도 엄청 쉽죠? 폴리스. 잊혀질만 하면 나타나는 수수께끼 마담. 이 사람도 좀 위에서 중력이 많이 눌렸죠? 코도 당근 같고. 근데 코가 저렇게 높다니. 이거 중력 때문에 코 처지는 거 알죠? 나이 드신 분들은 콧대 콧망울이 노인들, 신선들 이렇게 보면 화살표처럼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귓볼도요. 그게 중력 때문에 처진대요.
액세서리 샵? 아, 물건이 다 팔리도록 배치. 저것도 따로 궁금해하시면 올릴게요. 저런 건 굳이 공략이 필요 없는 게 많을 때가 있잖아요. 코인을 찾고 카레빵맨처럼 생겼다. 아니, 들어가기 전에 코인 찾아야 되는데? 아, 지금 쟤만 나왔네요. 그러면 코인 찾기는 끝이고 이 사람부터. 조깅하는 여자는 항상 문제를 주죠? 족제비덧셈. 족제비와 숫자의 조합을 잘 보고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맞히자. 뭐야? 2 족제비 더하기 8은 이거. 이게 족제비가 전부 다르게 생겼네요. 얘랑 얘랑 같고 등에 무늬가 있고 이건 상관없죠? 이게 왠지 이 꼬리가 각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얘는 누워있고 얘가 시계바늘 아니에요? 이게? 이게 짧은 침, 긴 침 하면은 2 더하기 8은 10, 10 더하기 4는 14, 14 조시니까 이거 맞죠? 2. 그리고 3 더하기 5는 9. 그러면 6이겠죠?
파악했어. 이것이 진실이다.
그 다음 요리사, 제과점 주인. 시나리오 1의 범인이었죠? 범인이 잘도 나오네요. 아, 어디로 들어가나 했더니 여기구나.
어머나, 내가 부른 건 레이튼 교수님이야. 너 같은 어린 계집애는 부른 적 없어.
어머나?
에?
날 질투하고 시기하는군.
아직도 레이튼 교수님께 의지하고 계셨나요? 부인의 안목이 그 정도라니 놀랍네요.
뭐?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의뢰는 제가 대신 해결하겠습니다.
당차다?
해결해주기만 한다면 누구든 상관없어. 우리 귀여운 패트리를 한시라도 빨리 찾아주겠어?
고양이 이름이겠죠?
패트리?
고양이 물건들이 엄청
아, 나의 소중하디 소중한 패트리야. 너는 날 두고 대체 어딜 간 거니?
무서워.
걱정돼서 하루도 잠을 이루지 못한단다.
공포게임으로 장르가 전락했네요.
와, 왜 도망쳤는지 알 것 같구만.
저 뒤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액자에 저 고양이가 패트리면 정말 귀여운데요? 입을 열 때마다 안에 든 진주가 2배가 되는 신기한 조개가 있다. 8개까지 들어가고 5개 이상 있으면 조개가 안 다친다. 조개 하나당 진주를 5개씩 올려두자. 15개 만들기네요. 닫았다 열면 2배가 된다 그랬죠? 아, 여기를 우선 5개 정도 되게 늘려주고 5개. 3개, 4개 있죠. 그럼 얘를 6개로 만들어서 하나를 주면 잉?
파악했어.
너무 쉽죠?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점점 쉬워지는 것 같아요. 한 3편이나 4편 보면 엄청 고전하고 제 편집을 그거를 다 잘라버렸어요. 되게 계속 틀려가지고 한번 보다가 멈춰서 제가 풀이하거나 먼저 수수께끼를 시작하기 전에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그게 또 재밌거든요. 이게 보기만 하면은 뭐야, 쉽네 이렇게 하고 말 수가 있는데 또 직접 해보면은 사람마다 가치관이랑 성향이 틀리기 때문에 생각하는 사상이. 마무리로 딸기를 이동하는 케이크에 딸기를 올리자. 이거 전에 했던 거 아니에요? 케이크에 딸기를 올려놓고 모든 딸기를 얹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해보자. 한 로봇을 연속으로 움직이는 건 불가능하다. 아, 그래서 2라고 있었구나. 어렵다. 맞게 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됐다!
제법 어려운 문제군.
제가 지금 편집을 했는데 한 두 번 다시 했거든요?
내가 개라고 무시하지 말라고.
이거는 풀이가 약간 맨 옆에 제일 적을 것 같은 케이크를 거기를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았는데 가운데 많은 줄부터 해야 될 것 같았는데 맨 끝에 적은 줄에 거기부터 해결을 해야 됐어요. 아무래도 모서리라 팔이 하나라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거겠죠? 그리고 코인을 마저 찾아보겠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부인한테 말 걸면은 진행될 것 같아서 우선 하녀한테 메이드 물어보려네. 바로 회식 약속이 있다고? 식욕이 하나도 없다고? 그게 가장 놀라운데요? 저렇게 식욕이 없는데 저럴 수가 있다니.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고 있을 수도 있죠. 이 방을 조사하라고? 코인을 이때 할걸. <gasps> 27분이야. 돋보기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아까 다 했는데. 또 수수께끼군요. 캣룸. 고양이 10마리에게 조건에 맞게 2마리씩 아니! 고양이 10마리에게 조건에 맞게 2마리씩 나누자. 같은 종류인 고양이 그룹은 3개다. 어? 같은 모습, 같은 무늬. 이런 얘랑 얘 같은. 그리고 리본 단 애는 리본 달아야 되고. 아, 옮겨서 바꾸래요. 우선, 에이? 이렇게잖아. 아, 됐다. 그러면은 이렇게 리본 달고 같은 무늬가 있어야 되고, 얜 리본 어쩌지? 근데 종류는 얘가 얘죠. 아, 결정을 해야 되네. 어떡하지? 리본. 아, 같은 이, 뭐지? 이걸 뭐라고 하죠? 종자? 아, 그 뭐지? 종. <laughs> 종은 얘기가 따로 없으니까 이렇게 리본 단 애들, 안 단 애들끼리 우선 놔봤어요. 맞겠죠? 한번 결정해봅시다.
제법 어려운 문제군. 내가 개라고 무시하지 말라고.
엥? 너무 간단하죠? 왜 좋아하나 이랬지? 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척 한 거 아니겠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새로운 방이 왔죠? 여기서 먼지다. 코인하고 이런 것들을 먼저 찾고 수수께끼도 나오겠죠? 말을 하자마자 위아래가 이상하게 되어 있는 책장에 사진이 있다. 사진처럼 책을 놓으려면 최소 몇 권을 접착제로 책장에 고정시켜야 될까? 책을 끼워 넣어서 그 사이에 있는 책을 고정시킬 수는 없다. 라고 돼 있네요. 뭔 말이야? 위아래가, 아, 이게 위아래가 이상하네요. 이렇게 사진처럼 놓으려면 접착제로 고정을 몇 번을 하는지. 하나, 둘, 셋. 이거를 다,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다가 배경을 보니까 빨개요. 빨간 벽지는 잘 안 하잖아요. 이거 바닥에 있는 그 북슬북슬한 러그 같은 거 있잖아요. 카페트. 바닥에 놓고서는 이렇게 두면은 되지 않을까요? 결정.
이러면 어떨까? 이것이 진실이다.
역시 수능에서도 수학 문제가 그러죠? 정답은 0 아니면 1, 마이너스 1. <laughs> 이상 수포자의 말이었습니다. 또 코인을 마저 찾고 확대를 해서 그냥 누가 먹은 것 같... 고양이가 이걸 먹었구나. 털을 토하기 위해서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서. 확대 경로. 와, 패션 코인. 여기도 확대를 해보네요. 뭐야, 바나나 껍질? 이게 바나나 껍질이 중요한 힌트인가 봐요. 갑자기 조각을 주네? 청소를 못한다, 인가? 누가 없어진 날부터 고양이가 몰래 훔쳐먹은 거 아닐까요? 그러면? 그쵸, 그럴 수도 있어요. 문도 열려있고. 몰래 드나들면서 정원에서 일로 드나들면서 먹은 것 같아요.
뭐, 얘, 아이고, 참. 얘는 했나? 했죠. 그럼 남은 건 이 과일. 과일도 막 뜯어먹은 것 같죠? 돋보기 5개를 다 찾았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뭘 먹은 것 같아요. 여자친구 생긴 거 아니에요? 고양이 여자친구? 갑자기 도라에몽 생각나죠? 이 사람한테 말을 걸기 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